응? 여기 산소통 안 만들어지나?
이게 원래 그 훅런 아세요?
아니요?
훅런이 원래 됐는데 일서버가 안 되네요. 일서버만 되는 건지 아니면 막힌 건지.
일단 원석가루 그래도 한 만 몇 개 갖고 왔어요. 한 두 덩어리 조금 더 캐긴 했는데. 그럼 암모나이트 담즙 구해서 그거 우리 기지에 설치해 놓으면 스트라이더로 우주 가서 캐면, 캐는 족족 다 우리 집으로 오는 거잖아요. 그쵸?
네네, 맞아요.
필수네, 암모나이트 담즙. 어, 체인소맨? 아, 뭐야, 전력 없음? 체인소맨 진공관이다. 발게로에. 저 체인소맨 기, 집, 집 발견한 것 같아요.
어, 어디요?
발게로. 제 발게로에 텔 깔, 어우. 발게로에 텔 깔 테니까 한번 와볼래요?
지금 발개로 가라고요? 한번 가볼게요. 발개로 맞죠?
네, 발게로. 어, 지금 발게로가 굉장히 어두워서 이름 변경. 적기지 근처. 텔 이름 적기지 근처로 해놨어요. 물속이에요, 물속. 근데 뭐가 전력 없음이라고 뜨는데 털린 건가? 지금 피 좀 달아져 있는 것도 보이거든요. 진공구역 털린 것 같기도 하고 한번 가볼까요? 어차피 텔 설치돼 있으니까 살짝 가서 터렛이 쏘면 뒤로 빠지고, 아니면 아 뭐야, 이 털린 거잖아. 털린 거 같은데요? 아, 터렛 내려가 있네.
체인소맨 집 털렸다고요?
네, 털린 거 같아요. 좀 내려가 있어요 지금.
내가 털고 싶었는데 늦었네요. 복수했어야 되는데.
아, 털렸네요.
저 테크 안 뚫어가지고 여기 못 갔는데.
어? 테크를 안 뚫어서. 아니요, 여기 그냥 텔만, 텔 타고 오면 돼요.
적기지 근처 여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. 여기 저, 저 있는데. 저 지금 저 산소통 입고 있는데. 테크 뚫는 거랑 상관없지 않아요?
어, 어디, 어디 계세요?
저 잠시만, 좀, 좀 보이는데? 여기 딱 여기 어딨지? 저 여기 여기 여기
깜짝이야.
여기 여기. 그 씨포로 터트리면은 그거 나올까요?
뭐,
터렛에 원소 파편이나 맥주 같은 거.
뭐 별건 없네요.
네, 털, 이미 털려가지고.
본집이라고 쳐도 털린 것 같아서.
네, 그러니까. 왜 씨포가 더 안 붙지? 어, 왜 씨포가 안 터지지? 터렛에서 붙여볼까? 그럼 여기서 혹시 원소가? 어, 왜 씨포가 안 터지지? 이상하네. 응? 안 되네. 응? 뭐야, 안 되잖아. 에이. 괜히 신나가지고 그거 했네. 집으로 돌아가셨죠? 텔포 회수할게요. 괜히 신나했네. 우리 그때 체인소맨한테 털려가지고.
맞아요.
예, 그러니까 이번에 체인소맨 집이었으면 대박이었을 텐데.
근데 혹시 저 피오로즈로 살 때 거기 다시 한번 가보셨어요?
아니, 다시는 못 가봤어요. 저 거기 위치를 몰라요. 텔만 타고 다녀가지고, 예, 텔 타고 가서가지고 한번 가시, 가보셨어요?
아, 그래요?
다시? 뭐 좀 남아있으려나? 거기 가면?
뭐 다 부서지는 로고긴 한데 마지막 로고 보니까 전에 뭐 조금밖에 부서졌다는 거 안 나, 밖에 안 나와가지고.
예, 예. 예. 음, 그럼 가면 또 좀 뭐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어, 여기 있다. 암모나이트 잡았는데 나이스! 담즙 사백 개. 이건 만들 수, 이 정도면 만들 수 있잖아요? 그쵸? 저기 하나 더 있다. 또 잡아야지. 나이스. 이백 개 추가. 좋았어.
이제 이것만 성공하면 노가다가 한층 더 편해지거든요.
와, 이거 원소가 여섯 개, 삼십오 개 들어가네. 일반 유물 여섯 개? 일단 이거 하나 만들 수 있거든요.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. 아무 데나 설치하면 되는 건가? 여기다 그냥 하나 설치해놔 볼까? 아,
원소 파편이.
우주 바뀌는 거 보고. 아, 원소였으면 좋겠다, 제발. 원소다. 원소 맞는 거 같은데? 이거 원소 파편으로 해놓으면 되는 건가? 이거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? 오케이, 원소 파편 해놨고. 설마 원소가 아니라 진주인가? 아, 원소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색깔이 비슷해가지고. 맞나? 여긴 누가 한번 쓸었나? 왜 없지 하나도? 에이, 원소 아니네. 에이. 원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철이랑 막 이런 거였습니다. 젠장. 그냥 내일 보스 준비나 해서 보스 돌아서 원소 얻어야겠네요. 일단은 쟤네.